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바로 에코플로우 설날 대축제 기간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건 에코플로우의 델타투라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 델타투가 용량이 천이십사 와트아워예요. 근데 이게 어, 숫자로 보시면은 정확하게 판단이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지금 전기장판 하나만 꽂았어요. 전기장판 하나를 꽂았을 때 여덟 시간이라고 딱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 전기장판이라는 게 계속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좀 뜨거워지면은 다시 전기를 안 쓰고, 그리고 다시 뜨거워지기 위해서 전기를 쓰고, 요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팔십까지 올라가죠. 팔십 시간까지. 이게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하는 거예요, 전기장판. 그래서 제 경험상 여덟 시간으로 표시되면 전기장판 같은 경우에는 열 시간까지는 쓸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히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근데 포트가 네 개라 굉장히 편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히터는 이백 와트, 사백 와트 딱 써있죠. 그래서 이백 와트로 틀었을 때, 자, 정확히 이백 와트 표시가 되죠. 그럼 네 시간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백 와트로는. 그러니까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박 이 일에 사용하기에 적합한 델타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델타투의 출력은 천팔백 와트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천팔백 와트를 쓸 수 있는 그 가전제품들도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엑스부스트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이천사백 와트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사백 와트면 우리가 집에서 쓰는 가전제품 대부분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커피 머신을 한번 들고 왔거든요. 그 커피 머신이 사실, 어, 일반 캠핑장에서는 출력을 오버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근데 이제 파워 뱅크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커피가 지금 데워지고 있는 과정인데 육백 와트가 이미 넘었죠. 자, 칠백까지 올라갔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캠핑장에서는 사용하기 굉장히 까다롭지만 이렇게 파워 뱅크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커피를 내려 먹을 수 있다. 크, 써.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이 충전입니다. 충전 방식에는 총 세 가지를 지원하거든요. 집에서 쓰는 에이씨 충전, 그리고 어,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충전할 수 있는 시거잭 충전, 그리고 태양광 충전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내가 말씀드릴 건 이 에코플로우의 엑스스트림 기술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엄청 빠른 급속 충전을 지원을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보통 파워 뱅크들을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아답터가 이만해요. 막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급속 충전을 지원을 하거든요. 근데 이건 에코플로우의 특별한 기술로 그냥 일반 전기 코드선이에요. 요 선으로 바로 그냥 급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분이면 팔십 퍼센트까지 완충이 돼요. 그럼 팔십 퍼센트면은 우리가 충분히 가지고 나갈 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 같은 피들은, 우리 같이 계획적이지 않은 사람들은 <laughs> 이제 어, 나 캠핑 가고 싶은데 갑자기 요런 경우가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요런 경우에 우리가 캠핑 갈 준비를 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씻고 아니면 짐을 좀 준비를 한다거나 그런 시간에 충분히 꽂아놓고 그리고 바로 빼가지고 가지고 오면 된다는 겁니다. 어, 다음은 이제 에코플로우의 배터리 부분입니다. 배터리 부분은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해 가지고 약 삼천 번의 충방전 사이클을 돌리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삼천 번이라는 거, 우리가 삼천 번 캠핑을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도 십 년은 더 가야 돼요. <laughs> 제가 다녀보니까 일 년에 뭐 그렇게 많이 못 가더라고요. 저도 이제 오십 몇 번 가니까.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에코플로우 델타 투로 지금 돌리고 있는 게 커피 머신, 커피 머신 불 들어와 있죠. 커피 머신과 그리고 전기 히터, 전기 히터, 그리고 전기 장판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유동력 팬까지 돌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에코플로우 델타 투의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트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포트는 일단 유에스비 C 타입, C 타입 단자가 두 개가 있어요. C 타입이 백 와트까지 지원이 돼요. 그러니까 백 와트면은 고속 충전이 대부분 지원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노트북이나 아니면 맥북까지 모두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에스비 A 타입 단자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근데 두 개는 fast charger라고 해가지고 요것도 이제 고속 충전이 되는 모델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이제 패널이 굉장히 깔끔해요. 이 오십삼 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사용 가능하다고 돼 있고, 요건 아웃풋, 인풋 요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직관적이고 깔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쪽 면에는 이렇게 엑스트라 배터리 포트라고 해가지고 배터리끼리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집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로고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이 위에는 이제 충전 포트들, 충전할 수 있는 포트들이고요. 그리고 에이씨 전원 네 개를 꽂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충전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재로 충전되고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충전되고 있고요. 충전 중이라고 쪄있죠. 그리고 랜턴까지 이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겨울 캠핑 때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잦아요. 이게 전기가 워낙에 많이들 쓰기 때문에 전기를 봄, 가을보다 훨씬 많이 돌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기가 갑자기 다운되거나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파워뱅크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 걱정이 아예 사라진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겨울 캠핑에도 어, 어떻게 보면 필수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 에코플로우 설날 대축제 기간 이용해가지고 혹시 필요하신 분들 할인 코드까지 하면은 또 추가 할인까지 된다고 하니까요. 꼭 아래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 오, 따뜻해. 오.